70세 김도현 어르신은 그날도 평소처럼 거실 소파에 앉아 TV 뉴스를 보고 계셨습니다. 잠시 뒤 초인종이 울렸고 문을 열자 초등학생 손자가 활짝 웃으면서 할아버지 하고 안겼습니다. 그런데 김 어르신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분명 익숙한 얼굴인데 이름이 도무지 떠오르지 않는 겁니다. 얘 너 누구더라? 손자가 멈칫했습니다. 뒤에 서 있던 딸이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죠. 아버지, 저번 주에도 왔던 지훈이잖아요. 아버지 둘째 아들 아들. 김도현 어르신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하루 이틀 본 아이가 아닌데 몇 년을 같이 놀던 손자 이름이 하얗게 지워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잠들기 전 화장실을 가려고 방문을 열었는데 30년을 넘게 살아온 자기 집인데도 복도에서 한참을 서성이다가 문을 잘못 열었습니다. 욕실 대신 작은 창고 문을 열고 들어가서는 여기가 화장실이 맞나? 하고 한참을 두리번거리셨죠. 결국 딸이 부축해서 화장실로 모셔갔습니다. 그 순간 가족들은 직감했습니다. 이건 그냥 깜빡하는 정도가 아니다. 뭔가 이상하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낯설게만 느껴지시나요? 정말 그렇습니까? 혹시 요즘 이런 일 자주 겪지 않으시나요? 리모컨을 분명히 거실에 놔둔 것 같은데 10분 동안 온 집안을 뒤지고 계신가요? 냉장고 문을 분명히 열었는데 어? 내가 뭘 꺼내려고 했지? 하고 그대로 다시 닫으신 적 있습니까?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려서 알약을 손에 쥐고도 한참을 들여다보신 적은요? 가스불을 껐는지 불안해서 밖에 나갔다가 다시 집에 올라온 적 있으신가요? 며느리나 사위 이름이 혀끝까지 나왔는데 막상 부르려 하니 저기 그 있잖아 하면서 말을 흐리셨던 적은 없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원래 이름이 잘 안 떠올라 괜찮아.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말 절반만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누구나 조금은 건망증이 생깁니다. 하지만 뇌가 보내는 위험 신호까지 나이 탓이겠지 하면서 모두 넘겨버리면 나중에 큰 후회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65세 이상 어르신 5분 중 1분은 앞으로 몇 년 안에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의 기억력 저하를 겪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중 상당수는 결국 치매 진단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요, 희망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최근 여러 나라에서 발표된 연구들을 보면 치매의 3040% 정도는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치매가 운명은 아니라는 겁니다. 미리 그리고 꾸준히 관리하면 우리 뇌도 충분히 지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더욱 반가운 건 그 생활 습관이라는 게 거창한 것도 아니고 비싼 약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매일 아침 단 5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특별한 기구도 필요 없고 헬스장에 등록할 필요도 없습니다. 집, 그것도 거실과 부엌, 침실 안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습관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라보청춘 가족 여러분. 저는 30년 넘게 뇌 건강과 기억력 문제를 진료해 온 의사이자 진행자 브라보 청춘의 최민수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분명하게 느낀 것이 있습니다. 비슷한 나이, 비슷한 병력을 가지고 있어도 어떤 분은 60대부터 기억이 쑥쑥 떨어지는데 어떤 분은 82 넘어서도 신문을 구석구석 읽고 손주들 전화번호를 줄줄 외우고 어제 본 드라마 내용까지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생활 습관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진료실에서 수년 동안 환자분들께 실제로 권하고 직접 효과를 확인했던 치매 없는 인생을 위한 5가지 비밀 습관을 여러분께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어르신들께 좋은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의 중심에는 74세 박말순 어머님의 사연이 있습니다. 이 어머님은 처음 저를 찾아오실 때만 해도 선생님, 제가 요즘 조금 깜빡하긴 해도 치매까지는 아니죠? 하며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 그분의 뇌는 이미 조용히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말순 어머님은 단 6개월 만에 손주 생일, 약 먹는 시간, 장볼 목록까지 예전보다 더 또렷하게 기억하는 모습으로 다시 제 앞에 서 계셨습니다. 어떻게 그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말순 어머님이 매일 아침 실천하셨던 5가지 비밀 습관을 여러분도 똑같이 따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요즘 나도 좀 많이 깜빡거리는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스치셨다면 오늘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을 위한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뇌를 지키기 위한 첫 번째 비밀부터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아침 뇌 깨우기 루틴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는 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밤새 노폐물을 정리하고 에너지를 다시 채우느라 많은 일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뇌는 아직 시동 전 상태에 가깝습니다. 이때 뇌에 정확한 자극을 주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하루 종일 좋아지고, 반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아침을 시작하면 뇌는 느릿느릿 하루를 끌고 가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진료했던 72세 최인호 어르신이 계십니다. 이분은 아침마다 멍하니 30분씩 TV만 보다가 하루를 시작하셨어요. 머리가 하루 종일 무겁고 집중이 안 된다고 호소하셨죠. 그래서 제가 작은 습관 하나를 알려드렸습니다. 단 2분이면 되는 아침 뇌 시동 루틴이었습니다. 한 달 뒤 최 어르신이 다시 오셨습니다. 선생님, 신기하게 아침에 머리가 훨씬 맑아요. 어제는 손주 학교 시간표도 기억이 나더라고요. 이 루틴은 이렇게 합니다. 첫 단계는 미지근한 따뜻한 물 한 컵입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하다 싶은 정도면 됩니다. 아침에 우리 몸은 밤새 수분을 잔뜩 잃은 상태라 물 한 잔만 마셔도 뇌혈관이 열리고 혈액 흐름이 10에서 15% 더 좋아집니다. 두 번째 단계는 70초 심호흡입니다. 편하게 앉아서 하나, 둘, 셋 세면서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하나부터 여섯까지 세며 숨을 멈춘 뒤 하나부터 여덟까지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입니다. 이걸 5번 반복하면 됩니다. 이 단순한 호흡만으로 뇌에 신선한 산소가 가득 채워지고 전두엽이 깨어나면서 기억 정보가 정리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드셨나요? 아니면 그냥 바로 TV부터 켜셨나요? 지금 이 순간 코로 천천히 들이마셔 보셔도 좋습니다. 이 호흡만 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걸 금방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말로 뇌 거미줄 그리기입니다. 뇌 속에는 셀 수 없이 많은 길이 있고 그 길을 통해 기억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길들이 조금씩 좁아지고 끊어지는 부분도 생깁니다. 이 길을 다시 넓히고 연결시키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말놀이입니다. 제가 몇 달 전 만난 69세 박형수 어르신은 사람 이름이 입까지 나와 있는데 마지막 순간에 생각이 안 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쉬운 말놀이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나 하고 웃으셨지만 2달 만에 다시 오신 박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TV 보다가도 배우 이름이 금방 떠올라요. 가게 앞에서 만난 이웃 이름도 예전보다 훨씬 빨리 생각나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단어 거꾸로 읽기입니다. 예를 들어 바람은 람바, 행복은 폭행, 기억은 얻기. 처음엔 이상하게 느껴지지만 이때 뇌는 아주 활발하게 연결망을 다시 짜고 정보를 되짚습니다. 두 번째는 거꾸로 숫자 빼기입니다. 예를 들면 150에서 시작해서 7씩 빼는 겁니다. 150, 143, 136, 129. 처음에는 종이에 적어가며 하셔도 됩니다. 익숙해지면 3씩, 6씩, 9씩 빼기 등 난이도를 조금씩 올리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주변에 있는 단어 하나만 들어보시겠어요? 예를 들어 컵. 거꾸로 하면 뭐죠? 맞아요. 푸 아니죠. 컵은 거꾸로 해도 컵입니다. 이렇게라도 웃으셨다면 이미 뇌는 깨어난 겁니다. 세 번째 비밀은 노래로 뇌 활성화하기입니다. 노래는 뇌의 감정 영역, 기억 영역, 운동 영역이 동시에 켜지는 아주 강력한 자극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78세 윤정희 어르신은 남편을 먼저 보내고 하루 절반 이상을 소파에 누워 계셨습니다. 기억도 흐릿하고 기분도 가라앉는다고 하셨죠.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단 한 곡만 부르라고 부탁드렸습니다. 꼭 잘 부를 필요도 없고 가사가 틀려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달 뒤 정희 어른님이 밝은 표정으로 진료실에 들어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노래를 부르니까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지 몰라요. 아침에 흥얼거리니까 하루가 달라졌어요. 머리도 좀 더 또렷해진 것 같고요. 여러분도 좋아하는 옛날 노래 한 곡 있지 않으세요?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노래가 있다면 살짝 입모양만 만들어도 뇌가 자극을 받습니다. 네 번째 비밀은 기억 회로를 직접 단련하는 습관입니다. 몸의 근육을 쓰지 않으면 약해지듯 기억력도 쓰지 않으면 금세 무뎌집니다. 그렇다고 어려운 퍼즐이나 복잡한 공부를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일상에서 아주 작은 훈련만 더해도 뇌의 기억 회로가 놀랄 만큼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몇 달 전 76세 장순복 어르신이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장 보러 가면 꼭 하나씩 빠뜨리고 와요. 계란을 사러 갔다가 우유만 사오고 우유를 사러 갔다가 라면만 사옵니다. 표정엔 답답함이 가득했습니다. 제가 드린 방법은 단순했습니다. 장보기 목록을 종이에 적지 말고 머릿속에서 외워오는 연습을 해보라는 겁니다.
처음엔 3가지, 그 다음 날은 4가지, 일주일 후엔 5가지. 이런 식으로 서서히 늘려가도록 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한두 개밖에 기억해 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품목을 기억하고 실수 없이 장을 보는 날이 늘어났습니다. 두 달 뒤 순복 어르신은 선생님, 이제는 메모 없이도 5가지는 거뜬히 기억해요. 심지어 어제는 6가지도 다 기억했어요. 이처럼 기억력은 절대 갑자기 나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훈련을 반복하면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잠시 따라 해보시겠어요? 오늘 사야 할 물건 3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면 우유, 치약, 양배추. 이 3가지를 떠올린 뒤 10에서 15분 뒤에 다시 떠올려 보는 겁니다. 생각보다 훨씬 좋은 기억 훈련이 됩니다. 이제 다섯 번째 비밀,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많은 연구에서 꾸준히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웃음으로 뇌를 젊게 만드는 습관입니다. 웃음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행동이 아닙니다. 뇌에서 스트레스를 없애고 새로운 연결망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강력한 치유 도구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81세 안하영 어르신은 남편 병간호를 오래 하시다가 감정적으로 많이 지친 상태였고 기억력도 뚝 떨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웃을 일이 하나도 없어요. 요즘은 그냥 하루가 버겁기만 해요. 이렇게 힘들게 말씀하시던 분이었죠. 그래서 제가 하루 5분만이라도 웃음 자극을 스스로 찾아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웃긴 영상 1편을 보거나 신문에서 웃기는 짤막 소식을 한 줄이라도 찾아 기록하거나 가족들과 통화할 때 일부러 가벼운 농담을 한번 던져보는 것. 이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한 달 뒤 안하영 어르신은 예전보다 훨씬 밝아진 표정으로 다시 오셨습니다. 요즘은 별거 아닌 일에도 웃음이 나요. 마음이 가벼워지니까 이상하게 기억도 좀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그날 제가 안 어르신의 표정을 보면서 확신했습니다. 웃음은 정말 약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비용이 들지 않는 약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볼게요. 최근에 언제 크게 웃어보셨나요? 혹시 기억이 잘 안 난다면 그 자체가 뇌가 보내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녁에는 꼭 한번 웃음을 만들어 보세요. 웃음은 여러분의 뇌를 가장 빠르게 깨우고 지키는 힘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5가지 비밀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실제로 수많은 시니어분들이 직접 효과를 경험한 검증된 습관들입니다. 자, 이제 이 5가지 비밀을 우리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유지하는 실천 팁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방금 말씀드린 5가지 비밀 습관을 실제로 일상 속에 어떻게 녹여낼지, 즉 안 하는 날이 없도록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습관도 지속되지 않으면 효과가 사라집니다. 반대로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꾸준히만 하면 뇌는 반드시 변화합니다. 먼저 아침 뇌 깨우기 루틴입니다. 물 한 잔과 70초 호흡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막상 아침이 되면 귀찮다, 까먹었다 하면서 지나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알려드리는 팁이 있습니다. 첫째, 물을 눈에 보이는 곳에 놓으세요. 침대 옆 작은 테이블 혹은 주방 싱크대 한가운데에 전날 밤 미리 컵을 하나 놓아두는 겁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는 걸 훨씬 잘 실천합니다. 물병이 보이면 마시게 되고 숨쉬기 루틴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둘째, 아침 TV 켜기 전에 먼저 물을 마시는 규칙을 만들어 보세요. TV는 물 한 잔 후에만 켤 수 있다. 이 간단한 규칙 하나로 거의 모든 분들이 일주일 안에 습관을 정착시키십니다. 셋째, 호흡 연습은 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의자에 앉아 바로 하기. 호흡은 70초면 충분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침에 한 번만 하면 그걸로 성공입니다. 다음은 말놀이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집중이 잘 안 돼서 못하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건 절대 책상 앞에 앉아 하는 공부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훨씬 쉬워집니다. 첫째, TV 광고 시간에만 말놀이 하기. 드라마나 뉴스를 볼 때 광고가 나오면 그 20에서 30초 동안 단어 한두 개만 거꾸로 읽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3번은 자동으로 연습하게 됩니다. 둘째, 버스 지하철 기다릴 때 해보기. 특히 혼자 있을 때 조용히 입안에서만 따라하면 남들 눈치도 안 보이고 집중도 잘 됩니다. 셋째, 손주와 게임처럼 하기. 누가 더 빨리 단어를 거꾸로 읽나? 누가 더 빨리 100에서 70 뺄까? 손주는 게임처럼 좋아하고 여러분은 뇌운동이 됩니다. 이건 정말 일석이조 습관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하나입니다. 너무 어려운 단어로 시작하지 마십시오. 처음엔 물, 집, 밥, 빵처럼 쉬운 단어부터. 뇌는 성공 경험을 반복할 때 가장 빠르게 자랍니다. 이제 노래 습관입니다. 노래는 뇌를 깨우는 최고의 자극입니다. 그런데 아침엔 바빠서 노래를 못 부른다며 빼먹는 날이 많아져 버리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다음 방법을 권합니다. 첫째, 부엌에서 물 끓일 때 노래 한 곡 부르기. 라면 물, 차 물, 커피포트. 이 1, 2분 사이만 활용해도 충분합니다. 둘째, 설거지하면서 흥얼거리기. 목소리가 작아도 되고 가사가 틀려도 됩니다. 중요한 건 소리를 내는 것 자체입니다. 셋째, 산책할 때 발걸음에 박자 맞추기. 하나, 둘, 셋 박자를 맞추며 노래의 첫 소절만 반복해도 뇌는 활성화됩니다. 넷째, 옛날 노래와 새로운 노래 섞기. 익숙한 노래는 기분을 좋게 만들고 새로운 노래는 뇌를 강하게 자극합니다. 둘 다 필요합니다. 이제 기억 훈련입니다. 장보기 목록 외우기나 오늘 해야 할 일 3가지 기억하기는 처음엔 어려워 보이지만 적응되면 오히려 게임처럼 재미있어집니다. 이때 중요한 팁은 이것입니다. 첫째, 실수해도 절대 자신을 탓하지 않기. 기억 훈련은 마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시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둘째, 처음부터 5가지 하지 말고 두세 가지부터 일주일 단위로 하나씩만 늘리면 됩니다. 셋째, 물건에 이야기를 붙여서 기억하기. 예를 들어 우유, 파, 두부, 김치가 필요하다면 우유를 들고 파집에 가서 두부를 사다가 김치를 먹었다. 이런 식으로 엮어두면 기억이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웃음 습관입니다. 이건 정말 의지보다 환경이 중요합니다. 첫째, 웃긴 영상 링크를 휴대폰에 고정해 두기. 유튜브나 TV에서 본 재미있는 장면을 저장해 두고 하루 한 번 꼭 눌러보세요. 둘째, 재미있는 이야기 공책 만들기. 매일 한 줄씩 웃긴 이야기나 마음이 가벼워지는 문장을 적는 겁니다. 일주일 지나서 다시 보면 그 자체로 또 한 번 웃음이 납니다. 셋째, 웃음 친구 만들기. 우리가 유난히 웃음을 많이 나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 일주일에 한 번 10분만 통화해도 웃음 자극이 달라집니다. 넷째, 억지 웃음도 웃음이라는 것 기억하기. 입꼬리를 올리고 하 하고 소리만 내도 뇌는 이를 웃음으로 인식하고 좋은 호르몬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실천 팁 중 어떤 것이 가장 쉬워 보이시나요? 지금 떠오르는 단 하나만 선택하세요. 그 하나가 여러분 뇌 건강의 첫 출발점이 됩니다. 이제 다음은 이 5가지 습관을 실천할 때 무너지는 경우, 대성공하는 경우, 그리고 앞으로 5년, 10년 후 여러분의 뇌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구체적인 미래 시나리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시작은 잘하는데 오래 못 가요. 3일만 지나면 흐지부지 돼요. 맞습니다. 습관은 시작보다 유지가 훨씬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부분에서는 왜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실패하는지, 그리고 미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아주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잘못된 관리의 길입니다. 처음에는 나도 해봐야지 하며 의욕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틀, 3일이 지나면 어느새 물 마시기 시간을 놓치고 말놀이도 귀찮아서 건너뛰고 노래도 오늘은 그냥 조용히 있어야지 하면서 잊어버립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면 다시 원래의 생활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몇 개월 후 처음엔 가볍게 잊어버리던 것들이 점점 길어지고 깊어집니다. 5년이 지나면 어? 이거 내가 했던 말인가? 아까 뭘 하다가 멈춘 거지? 이런 순간이 하루에도 여러 번 찾아옵니다. 10년 후에는 새로운 사람 이름이 잘 들어오지 않고 가족들 이름이 헷갈리기 시작하고 외출할 때 길이 조금씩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15년 후에는 일상생활을 스스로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져 가족들이 대신 챙기고 도와야 하는 일이 늘어납니다. 본인도 불안하고 가족도 지치게 되죠. 반대로 올바른 관리는 완전히 다른 길을 엽니다. 아침 물 한 잔으로 시작하는 아주 단순한 행동, 말놀이 몇 자, 노래 한 곡, 기억 훈련 3가지, 웃음 30초. 이 작은 행동들이 하루, 이틀, 한 달, 세 달 쌓이면 뇌는 정말로 다시 살아납니다. 5년 후 여러분은 여전히 스스로 은행 업무를 보고 병원 예약도 잊지 않으며 손주 생일을 먼저 기억해 챙기게 됩니다. 10년 후 여러분은 또래보다 훨씬 또렷한 기억을 유지하고 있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어느 날의 일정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고 책 한 권을 읽어도 줄거리가 쉽게 남습니다. 15년 후 80세, 85세가 되어도 친구들과 대화하며 내 머리는 아직 멀쩡해 하고 웃을 수 있을 겁니다. 심지어 90세가 되어도 신문을 읽고 동네 사람들과 대화를 이어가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분들은 하나같이 매일 조금씩 했던 작은 습관들이 나를 여기까지 끌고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미래를 살고 싶은지, 그리고 그 출발점은 그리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거창한 결심도 필요 없습니다. 딱 한 가지, 오늘 시작하는 작은 행동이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어르신들께 좋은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실 습관 하나를 댓글에 꼭 선언해 주세요. 선언하면 실천 확률이 3배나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기억력 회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뇌로 활기찬 노후, 행복한 노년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